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26쪽 예제 9번부터 볼 건데요. <clears throat> 도형에다가 활용을 하겠대. 기본적으로 도형을 좀 알고 있어야 되죠. 뭘 알고 있어야 되는지 한번 보자. 자, 직육면체가 나왔네. 그럼 직육면체에 여기 지금 뭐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나왔는데 이 직육면체 한번 볼게요. 직육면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 한 변의 길이를 각각 AB, 세 변의 길이를 각각 ABC라고 놓을게요. 그럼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먼저 뭘 구해야 돼? 내가 이 길이를 먼저 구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대각선의 길이를. 여기 직육면체에서 대각선이라고 하면 요 가장 긴 이 대각선을 말하는 거야. 여기에서 대각선 말하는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이거 직육면체니까 여기 이렇게 평행사변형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거 뭐야? 여기 직사각형이죠. 여기 직각이야. 뭐 할 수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이거 기억나죠? 당연히. 한번 보여줄게. 직각삼각형에서 이렇게 될 때 직각삼각형의 대변, 빗변이 C일 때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죠. 이렇게 되지. 그래서 C는 어떻게 돼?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기억나죠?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지만 길이는 양수만 되니까 플러스인 것만 골랐어. 자, 여기서 똑같아. 그럼 이 길이는 지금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밑변이고 지금 여기 높이고 여기 직각이지. 밑변과 직각, 직육면체니까 여기 직각으로 이렇게 서 있단 말이야. 그럼 이게 역시 빗변이 되잖아요. 그쵸? 지금 어떻게 생긴 직각삼각형이에요? 여기 이렇게 끌어오면 이 길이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이 길이가 c인 이런 직각삼각형이란 말이에요. 요걸 z라고 놓을게요. 피타고라스 정리 그대로 쓸게. 그러면 z의 제곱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죠. 이거 제곱하고 루트 없어지고 뭐 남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c의 제곱 남지. ABC 다 양수고 z도 당연히 양수여야 되니까 z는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됐어요. 요걸 찾아보라는 거야. 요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요걸 구하라는 거예요. 즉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계산하라는 거죠. 근데 겉넓이가 90이래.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44래. 여기 우선 요 직육면체 한번 볼게요. 직육면체 겉넓이 어떻게 되죠? 여기 직육면체는 면이 우선 몇 개야? 면이 6개인데 아래 위로 같고 오른쪽 왼쪽 같고 앞 뒤로 같죠. 위 아래 양옆 앞 뒤가 같아요.
자, 밑면 볼게요. 밑면의 넓이 얼마야? AB지. 밑면의 넓이 AB인데 똑같은 게 두 개 있을 거고, 다음 옆면 보세요. 옆면 넓이 얼마야? BC지. 똑같은 게 두 개 있고, 다음 보자. 요 앞면, 앞뒷면 있지? 앞뒷면. 요 앞뒷면 넓이 결국 얼마예요? AC지. CA라고 적을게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 두 개 있어. 요게 얼마래? 90이래. 아, 막 섞이네 지금 이제. 여기다 적으니까. 그럼 이게 얼마인지 알 수 있죠. 요건 얼마예요? 46. 요거 하나 알아놨어요. 다음 또 뭐라고 했냐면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래요. 자, 모서리는 보자. 몇 개 있니? 모서리 몇 개 있어? 가로로 된 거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세로로 된 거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이쪽으로 이렇게. 자, 다시 볼게. 가로로 된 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쪽 세로라고 할게. 세로로 된 게 하나, 둘, 셋, 넷, 높이라고 된 게 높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지. 이해됐어요? 가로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여기 세로라고 할게. 세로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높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 즉 가로 A, 어디다? 가로 A, 높이, 세로 B, 높이 C가 각각 4개씩 있어요. 근데 이게 얼마래? 44래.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라는 거야? 이거는 11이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아까 뭐였다고? 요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알아야 돼요. 계산하면 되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어떻게 계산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란 말이야. 끝났어. 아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얼마래? 11 제곱하면 121. 마이너스 2에다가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46이랬네. 그러면 121 마이너스 92 하면 얼마니? 121에서 92 빼면 29인가? 계산 잘 못해요. <laughs> 미안해요. 29네. 그런데 자, 이제 이거 계산했어. 요거 계산해주면 되지. 안에 집어넣으면 끝났네. 루트 29. 끝. 다음 유제 문제 볼게요. 유제 문제 보자. 31번. 모든 모서리의 직육면체 겉넓이 구하래. 자, 직육면체 그려. A, 가로가 A, 세로가 B, 높이가 C야. 그런데 뭐가 나왔어? 대각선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28이고 아까 모서리 똑같은 거 4개씩 나온댔죠. 그치? 즉 4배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한 게 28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7이라는 거네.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4래요. 아까 대각선의 길이 어떻게 나왔었니? 너네 기억나니? 대각선의 길이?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었죠. 요게 4래요. 즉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16이라는 소리예요. 근데 구하라는 게 뭐야? 겉넓이 구하래요. 아까 겉넓이는 똑같은 직육면체니까 면이 6개 있는데 각각 3개씩 면이 2개 나온댔잖아요. 그래서 겉넓이는 요렇게 되지. 알아야 될 게 뭐란 소리야? 요거라는 소리잖아. 그치? 요거 곱해보면 나와요. 요거 제곱해보면 나와. 제곱해보자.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뭐랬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2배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7의 제곱하면 49. 요거 얼마야? 16. 더하기 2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네. 요거 49에서 16 빼주면 되죠. 49에서 16 빼면 얼마냐? 33이니? 33. 끝났네. 요거 33. 끝났죠? 다음 문제 볼게요. 32번 문제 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6인 4분원이 있다. 자, 4분원이 있대요. 반지름의 길이는 6이래요. 근데 그 중에 뭐 한 호 AB 위에 한 점을 잡았어. 여기다가 호 AB가 있는데 한 점을 잡아서 C라고 했어요. 여기서 OA에 내리면 점을 D라고 하고 OB의 수선을 내려서 이걸 E라고 했대요. 요렇게 연결했네. 이때 이 넓이가 14래요. 근데 구하라고 한 게 AD 더하기 DE 더하기 EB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근데 요거 잠깐 볼게. 요 길이는 우리 이 길이와 똑같네. 그래서 이 DE의 값은 그냥 요 DE의 값은 이 길이와 똑같으니까 이거 직사각형이라서 대각선 서로 같죠. 반지름으로 6으로 같다는 걸 알 수 있어. DE의 값은 바로 6이라는 게 바로 나왔어. 이제 구해야 될 건 나머지 여기하고 여기 AD하고 여기를 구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됐죠? 근데 우선 여기를 구하기 전에 이 값을 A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값을 B라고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우리한테 지금 넓이를 준 게 14기 때문이야. 그러면 AB는 14라는 걸 하나 구했죠. 그 다음 또 뭘 알아 우리? 이거 대각선이니까 A제곱 플러스 여기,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아까 얼마랬어? 6이랬지 6. 반지름 6이랬지 똑같지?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6의 제곱인 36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A 플러스 B 값을 알 수 있게 돼. 자, 한번 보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AB잖아요. 그런데 이게 36이고 2AB 하면 플러스 28이니까 더하면 얼마니? 64인가? 따라서 A 플러스 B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죠? A 플러스 B는 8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였어? A 플러스 B가 8이라는 걸 알았는데 요 길이는 6-B죠. 요 길이는 뭐예요? 6-A죠.
우리가 다 합쳐서 구해야 될 길이는 뭐였어? 여기, 여기, 여기였으니까 처음에 6-a 좀 옆으로 옮길게. 6-a 더하기 다음 이 길이. 이 길이는 여기랑 같댔지? 대각선이니까 6 더하기 다음 마지막 여기 6-b. 요거 계산해야 되잖아. 그치? 그럼 나오는 게 뭐니? 6-a 더하기 6 더하기 6-b니까 6, 3, 18에다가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b네. 그런데 아까 우리 a 플러스 b 계산해놨죠. 얼마야? 10. 그렇게 뭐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또 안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어렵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니? <laughs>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안 어렵다 생각하면 안 어렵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이걸 딱 보고서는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낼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낸다기보다는 내가 아는 값들을 다 집어넣어 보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야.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힌트가 보여요. 많이 풀다 보면 그런 힌트가 많이 보이게 되고 적게 풀면 힌트가 더 안 보이니까 더 많은 걸 해볼 수밖에 없겠지. 심지어 손을 대지 못하거나. 결론은 많이 풀어봐야 된다. 다음 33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선분 AB 위에 점 C에 대한 선분 AC를 모서리로 하는 요런 정육면체를 만들었대요. 그려보자. 정육면체야 얘는. 근데 보니까 정육면체야. 정육면체를 이렇게 만들었네. 그래서 선분 AB는 8이래요. 아, 근데 여기를 그러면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둘게요. 요 두 개 합친 게 지금 8이네. 그 다음 두 정육면체 부피의 합이 224래요. 이 앞에 있는 거 부피 얼마? A 세제곱. 뒤에 있는 거 부피 얼마? B의 세제곱. 요게 얼마래? 224래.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을 구하래요. 이거 겉넓이 보니까 요거는 A제곱이 6개 있고 이건 B제곱이 6개 있죠. 정육면체는 그러니까 똑같은 면이 6개가 있는 거잖아. 똑같은 정사각형이 6개 있는 거잖아. A제곱이 6개 있고 B제곱이 6개 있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요거란 말이야. 자, 그럼 요걸 구하고 싶어. 요걸 구하고 싶어. 자, 요걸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AB를 알아야 되겠죠, 여기. 근데 AB를 알 방법은 아마 요거밖에 없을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AB를 구해야 된다는 거야. 자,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죠. 즉 224는 A 플러스 B가 8이니까 8 세제곱하면 얼마니? 아, 이런 거 어려운데 8, 8에 64에다 8 곱하면 4, 8에 얼마니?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의 세제곱이면 2, 9, 512네? 512 마이너스 3ab, ab는 얼마인지 몰라. A 플러스 b는 8이야. 그럼 바로 할게. 24ab네. 요거 넘길게요. 그럼 24ab는 512 마이너스 224. 아, 512에서 이제 224를 빼야 돼. 빼면 얼마니? 6, 2, 8. 50에서 22 빼면 288인가? 이제 이걸 24로 나눠주면 되겠죠. 24로 나눠주면 한 번 나오고 48이니까 두 번 나오고 끝났네. AB는 12 됐어요. 이제 A제곱 플러스 B제곱 계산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계산해야 돼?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죠. A 플러스 B는 얼마였어? 8. 그럼 8, 8에 64 마이너스 여기 AB 넣어주면 24 하면 40인가요? 우리가 구하려는 거 요거였지. 6 곱하기 40 해서 얼마? 240. 30번에 200, 200번, 33번, 240. 다음 34번 볼게요. 34번 문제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요거 이제 직각삼각형으로 만든 이제 뿌리잖아요. 삼각 뿌리잖아요. 직각삼각형으로 만든 뿌리잖아요. 지금 이렇게 생겼지. 이게 다 직각인 거야. 이렇게 생겼어. 그치? 근데 여기 다 직각인 거야, 지금. 이렇게 생겼어. 그럴 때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제곱을 값을 구하래요. AB를 그러면 여기 A라고 놓고 BC는 B라고 놓고 CA는 C라고 놔볼게요. 근데 세 모서리 OA, 아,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안 놓을게. 미안해. 여기 O가 있는데 O가 있고 O, A, B, C가 있는데 OA, OB, OC의 길이 합이 14래요. 그러면 OA를 A라고 놓고 OB를 B라고 놓고 OC를 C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4야. 다음 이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35래요. 그럼 요 넓이는 지금 2분의 1 AB죠. 그럼 요 넓이는 2분의 1 BC죠. 요 넓이는 2분의 1 CA죠. 요게 35래요. 즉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70인 걸 구했어요. 그 다음 이제 구해야 될 게 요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에요. 그러면 요 길이를 X, Y, Z라고 놓을게요. X, Y, Z라고 놓으면 우리가 구할 건 지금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잖아요. 근데 X의 제곱은 뭐야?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고 Y의 제곱은 뭐예요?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Z의 제곱은 뭐예요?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잖아요. 즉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두 개씩 있네. 그치? 두 개, 두 개, 두 개씩 있지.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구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4야. 14 제곱하면 얼마야? 196인가? 마이너스 2에 이거 70 하면 140. 140 빼면 56이에요. 140 빼면 56이에요. 맞나? 그러면 56이면 여기다 이제 56 넣어주면 되잖아. 2 곱하기 56 하면 12에다가 100에다가 112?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치? 끝났지? 안녕?